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이번 시간에는 이제 이행강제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행강제금, 야, 이건 뭐냐 도대체, 용어가 너무 어렵다 이렇게 생각이 드시죠? 뭐 제가 왜 모자를 쓰고 있느냐 또 이런 분이 있을 거예요. 혹시 뭐 누구처럼 그 가발을 썼기 때문에, 대머리이기 때문에 모자를 쓰고 있지 않느냐 이런 이야기가 나올 수는 있지만 그건 아니고요. 모자를 쓰면 좀 젊어 보이는 것 같아서 모자를 한번 쓰고 방송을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행강제금이 뭐냐 도대체. 예, 쉽게 얘기하면 법규를 어겨서 어떤 일을 저질렀을 때 그것이 원상태로 회복될 때까지, 원상태로 만들어질 때까지, 되돌아갈 때까지 강제금을 계속 부여하는 거예요. 원상태가 돌아갈 때까지 매년 또는 1년에 두 번 정도 이렇게 부과를 합니다. 보통은 이제 1년에 한 번 정도 부과하는데 뭐 규정에는 두 번 부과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것은 부과하는 관청 거기에 따라서 좀 다를 수가 있겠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대부분 이제 이행강제금이라고 하면은 뭐 집을 고쳐서 이행강제금을 받는 분들이 가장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집 수리를 하는데 대수선이다. 대수선은 뭐 조금 이렇게 고친 것이 아니라 크게 그 원형이 약간 좀 변경되도록 뭐 고치는 것 같은 것, 이런 것들이 전부 대수선에 들어간다. 그래서 대수선 이러니까 아이고 크게 수선하면 대수선인가 보다 이런데 맞습니다. 크게 수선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뭐 2층 올라가는 계단이 없는 걸 하나 만들었다거나 또 밖에 출입구가 있는 것을 다른 쪽으로 옮겨서 출입구를 냈다거나 또는 뭐 구조 자체를 변경했다거나 이런 거 전부 대수선에 들어갈 수가 있겠고요. 예, 있겠죠. 대수선에. 그럴 경우에 이제 고발이 돼서 이행강제금이 이제 부과되는 경우가 이제 가장 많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큰 빌딩 이런 것을 이제 가지고 있을 때, 그 빌딩에 예를 들면 그 용도 변경을 하지 않고 그냥 슬그머니 수선해 버리는 거죠. 대수선을 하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그럴 경우에도 이행강제금이 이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 여기에 뭐 부수적으로 또 이제 뭐 공사를 하는 기간에 그 소음도가 너무 많다. 그건 누가 신고를 하게 되면 또 이제 소음 측정으로 인해서 또 제재를 받는 경우도 있다. 그리고 따지고 보면 제재가 받을 소지는 너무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이제 이행강제금이 나오게 되면은 사실 이것을 어디다가 물어볼지 모르니까 담당자한테 가서 물어보면 답이 잘 안 나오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이행강제금을 주로 이제 그 부과하는 데는 행정관청 아니겠습니까? 그럼 행정관청에서 이행강제금을 부과를 받았다. 예, 부과를 받기 전에 막 청문회도 하고 이러지 않습니까? 그러한 것들을 이제 절차가 있는데, 예, 그러한 절차보다도 여러분들이 이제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그래, 이행강제금 이제 보통 저희가 이제 행정심판을 청구해서 하다 보면은 이제 어려운 점들이 이제 많이 나오죠. 이행강제금을 그 부과하는 데에서는 막 아주 근거 없이 그냥 대충 마구잡이로 이렇게 이행강제금을 부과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이행강제금 부과를 취소해 달라는 것, 이행강제금이 부당하다는 것, 또는 뭐 이행강제금을 하기 위한 절차에 하자가 있다든가 뭐 이러한 것들을 찾아내서 그것을 가지고 이제 행정심판 또는 행정소송으로 가야 되는데 이것이 굉장히 찾아내기도 어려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행정사님한테 여러분들이 이제 그 이행강제금 그 행정심판을 이제 의뢰를 했다면, 예, 그 행정사님들은 상당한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냥 앉아서 다 컴퓨터로 그냥 대충 써가지고 이렇게 해서는, 예, 그 행정기관을 상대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행정기관에서 이제 답변 자료가 올 거 아닙니까? 거기에 따른 답변 자료에 대한 또 반박, 또 거기에 따른 판례, 뭐 이런 것들을 전부 자료를 수집해서 제출해야만, 네, 이행강제금에 대한 그것이 이제 그 행정심판에서 인용이 되거나 또는 일부 인용이 되거나 이럴 소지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인용은 뭐고 일부 인용은 뭐냐 이렇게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예, 인용은 전체적으로 그 부과한 것을 무효로 하는 것이고 또 일부는 일부 무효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행강제금을 받은 것을 가지고, 예, 이행강제금이 처음부터 없었던 것과 같은 조건을 만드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고, 그것이 안 된다면 이제 일부 면제라도 받아서 조금 이제 이행강제금을 뭐 내는 정도로 이렇게 하는 것도 이제 굉장히 좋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다른 뭐 영업정지나 이런 과징금이나 이런 이야기를 안 하고 왜 이행강제금만 가지고 얘기를 하느냐. 예, 이행강제금 대부분 이제 집을 고치시는 분이 많습니다. 무슨 뭐 그 문을 고친다거나 또는 그 발코니를 넓힌다거나 뭐 이런 것도 해가지고, 예, 상당한 어려움을 겪게 되죠. 예, 그것도 이제 문재인 정부 당시에 그 법규를 바꿔가지고 변경해가지고 그 이행이 될 때까지 계속해서 이행강제금을 이제 부과하고 또 거기에 따른 그 내용들이 많이 변경이 돼 있었죠. 그러니까 뭐 잘못했다는 것이 아니라 이행강제금에 대해서 그것을 이행강제금을 좀 안 내고 어떻게 해볼까 하는 분들의 기대가 와그르 무너진 경우가 되겠죠. 자, 그렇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행강제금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행강제금 처분을 여러분들이 받는다면 여러분들 주변에 가장 가까이에 있는 행정사님들 중에 이행강제금을 잘 아시는, 그 분야를 잘 아시는 분과 상의를 해서 상담을 해서 거기에 따른 대비를 하는 게 굉장히 유리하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꼭 저한테 하라는 게 아니고 가까이 있는 행정사님들 중에 이행강제금을 잘 아시는 분을 통해서 하시되 그렇게 하는 게 좋겠고, 또 이제 이행강제금에 관해서 이제 행정소송을 하실 때에도 잘 그 분야에서 잘 알 수 있는 변호사를 선임한다거나 또는 본인이 직접 이행강제금의 소송을 할 수도 있습니다. 뭐 이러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뭐 공부를 좀 하셔야 되겠죠. 아무래도 그러다가 보면은 거기에 따른 자료들도 여러분들이 스스로 찾아서 제출할 수가 있겠고, 또 그 만약에 전문적인 지식을 가진 분에게 도움을 받아서 그렇게 조치를 할 수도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보여지는데요. 뭐 제가 사실은 이행강제금을 하면서도 좀 공무원한테는 미안한 점이 많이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저도 공무원 출신인데 공무원을 상대로 이행강제금에 대한 그 처분을 취소해달라. 또는 뭐 그 이행강제금이 잘못됐다. 이렇게 이제 하면은 그쪽 편에서 쉽게 얘기하면 그 관할 관청에서는 거기에 대한 답변을 또 계속 <laughs> 보내와야 되고, 아무튼 이것이 굉장히 좀 힘들더라고요. 그러나 이제 그렇게 해서 이행강제금이 이제 취소되고 해서 그분은 그 고객분은 기분이 이제 매우 좋아서 가서 돈 빨리 다시 환불 받으러 가야 된다 그러고 가서 뭐 환불 받고 이러시던데, 자, 아무튼 이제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행강제금이라는 게 뭔가 이렇게 많은 행정사님들이 이제 뭐 광고는 하지만 그것이 뭔가 하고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그러나 이제 대략적인 그런 이야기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를 하셨으리라고 믿고요. 자, 그러니까 집을 함부로 마구 뜯어 고치면 안 되고요. 사전에 이제 군청이면 군청, 구청이면 구청, 시청이면 시청에서 구조 변경하는 것을 미리 허가를 받아서 변경을 한다면 뭐 큰 문제가 발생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요. 이행강제금 처분도 받지 않을 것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쉽게 할 수 있는 것을 다 만들어 놓고 하다 보니까 이행강제금 처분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회생활을 하는데 적어도 자기가 필요한 데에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면 그 담당자와 미리 상의를 해서 이럴 때 어떻게 하는 것이 좋겠냐 하는 것을 알고 나서 그 뭐 구조 변경을 하겠다면 구조 변경 허가를 받아서 구조 변경을 하는 것, 용도 변경을 하려면 용도 변경하는 것들을 미리 알아서 용도 변경 허가를 받고 하는 것, 이것이 가장 현명하다. 그래서 이행강제금 설명하다가 왜 저 사람 저 얘기를 하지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행강제금을 받는 것보다는 처음부터 이렇게 절차를 거쳐서 가는 것, 이게 굉장히 좋다. 그러면 누굴 통해서 하느냐, 나 잘 모르는데, 이럴 때 여러분들 주변에 행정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행정사들을 적극 활용해서 우리 집을 이렇게 수선을 하려고 한다. 그래서 여기에 구조 변경을 하려고 한다. 그러니까 이거를 허가를 받아달라. 그러면 행정사가 가서 그 구조 변경 허가를 받아서 여러분에게 드릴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하나의 사회생활을 하는데 융통성이다. 융통성. 예. 그것이 저처럼 나이가 많아서 알으면 아무 효과 없죠. <laughs> 젊었을 때 이러한 것들을 좀 많이 알으셔서 융통성 있는 그 일처리를 하다 보면 크게 손해를 보지 않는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은 이행강제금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어떻게 답변이 잘 됐는지, 제가 영상에서 또 뭐 다른 이상한 이야기를 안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께 도움이 좀 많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행강제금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